오늘은 이 평창올림픽 문제 또 개헌 문제 두 가지를 좀 토론해 보도록 하죠. 더불어민주당의 박용진 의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북 을구의 박용진입니다.
네, 자유한국당에서는 이은재 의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강남병의 이은재 의원입니다.
두 분 의원 전화상이지만 인사 좀 나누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의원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박 의원님.
네. 자, 오늘 두 가지 주제 토론해 볼 텐데 먼저 평창올림픽 관련해서 그 금강산 남북 공동 행사를 북한이 일방적으로 취소한 거 이건 좀 문제 아니에요?
네.
여당에서 볼 때도 박용진 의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문제죠. 그리고 몹시 어, 기분도 안 좋고요. 그 어렵게 그 평창올림픽에 북한이 참가하게 된 것은 상당히 뭐 좋은 신호라고 생각을 하고, 그와 관련돼서 여러 가지 지금 남북 간의 대화가 유지되고 합의되고 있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북쪽에서 그 남북 간에 합의된 사안을 파기해버리는 행위요.
예.
또 이런 일이 자꾸 벌어지면 우리 국민들이 갖고 있는 기대감도 식어, 식어갈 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별로 북한에게도 좋지 않은 신호가 간다고 보거든요.
예.
북은 믿을 수 없는 집단이다, 신뢰할 수 없는 집단이다, 이런 인식들이 계속 강화되면 미국이 주도하고 있는 어떤 대북 압박, 이거 계속 강화될 수밖에 없고 한반도 평화 분위기가 더 조성되기가 어려워진다고 보거든요.
예.
그래서 미, 북한도 평창 올림픽에 참가하기로 한 것이 어, 대북 압박을 좀 이렇게 풀어보려고 하는 그런 계산이 혹시라도 있다면 그걸 기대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런 식으로 그 남북 대화를 대해서는 그런 기, 자기들이 원하고 기대하던 성과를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점을 분명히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이은재 의원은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저는 뭐, 아무튼 기가 막힙니다. 우선, 북한이 지난번에 그 현송월 일행의 박람을 불과 하루 전에 일방적으로 유보시켜서 소통을, 소, 소동을 피웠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그러더니 이제는 또 다른 것도 아니고 남한의 언론 탓을 하면서 금강산 합동공연을 일방적으로 취소했습니다.
예.
북한이 이제는 이게 무슨 우리 언론까지 길들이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이 문재인 정부는 한마디 사과나 해명도 못 들은 채 심기경호하기에 바빴고 또 이제는 북한의 내부 행사라면서 대변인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예.
과연 이 문재인 정부의 평창 올림픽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예. 박,
또 그 올림픽, 이거 지금 이 정부는 제가 볼 때는 올림픽을 갖다 바쳐야 남북 대화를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북에서 내려온 점검단을 아무 군소리 없이 식사 대접을 하고 북한의 일방적인 통보에 아무런 항의를 하지 않아야 북한을 자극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저 자세, 지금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이게 나라냐 하면서 한탄을 하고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예. 저 박용진 의원, 이은재 의원이 지적한 정부는 왜 항의 하나도 안 하고 그, 그렇게 저자세냐, 여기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죠.
아니, 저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은 서로 다를 수 있는데요. 적어도 대한민국 국회의원이시면 어, 이런 문제를 대할 때 있어서 그 정부 비판에 더 열을 올리는 건 적절치 않다고 봐요. 그리고 우리 정부가 대통령이 지난번에 말씀하신 것처럼 한반도 평화와 관련된 상황이 지금 바람 앞에 촛불 같다라고 얘기하면서 여야가 합의하고 온 국민이 힘합쳐서 같이 이 평화로 가기 위한 이 좁은 길을 잘 지켜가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호소를 하고 있잖아요.
예.
미국에서조차 그 평창올림픽 잘 되라고 그 저기 지원 결의안 해서 통과시키는데요. 상원 하원이 다. 우리 의회에서 그 평창 결의안 좀 통과시키자고 그렇게 얘기를 해도 자유한국당은 별 말씀도 없고 지금 계속 평창올림픽과 관련해서 정부 비방에만 그렇게 열을 올리시면 평창올림픽 이제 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그, 그 기운 자체가 자꾸 꺼진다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예.
아니 근데 그, 네, 평창 올림픽을 지금 비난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자유한국당이 그 평창올림픽을 유치한 정당답게 평창올림픽을 유치한 정당답게 좀 그, 좀 잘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평창 올림픽 자체를 지금 비난하는 게 아니라 북한의 태도에 문제가 있다.
그거 하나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거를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북한의 태도, 이런 태도에 대해서 정부가 너무 안이하게 대응하는 거 아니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평화의 올림픽을 그 만든다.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 정부에서 계속해서 한다 그러면 이 북핵에 대한 국제 제재의 국면을 잊지 말고 상황의 엄중함을 인식해서 북한에 일방적으로 끌려다닐 것이 아니라 단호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이은재 의원 발언 기회를 더 드리면서 아예 여기까지 말씀해 보시죠. 그 문정인 특보가 개인적인 바, 발언이라고 전제했습니다마는 북한이 평창올림픽을 체제 선전장으로 이용하려면 그렇게 하도록 하면 된다.
네, 네, 네. 네.
그럼에도 실보다 득이 많다는 발언 어떻게 보세요?
아유, 기가 막히죠, 우선. 이 평창 올림픽이 우리에게 어떤 올림픽인지 국민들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올림픽을 북한의 체제 선전의 장소로 이용하도록 허락하라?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더구나 이 남북 단일팀을 내세워서 정말 수년간 피땀 흘려온 우리 선수들의 출전 기회마저 뺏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는 대놓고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으로 만들자고 하는 것에 다름 아닌데 대통령 특보라는 분이 그런 말을, 말을 하시면 됩니까?
근데 그럼에도, 근데 그럼에도 실보다 득이 많다는 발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 실보다 득이 많다라고 지금 그런 특보가 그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우선은 저희가 보면은 그 득이 많다, 득이 많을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올림픽 역사상 유례 없이 주최국의 국호, 국기, 국가 대신 북한의 체제 선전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뭡니까? 그래서 이 올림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의 축제입니다.
예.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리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부, 북한이 와서 국기 못 들고 이래서 우리가 얻을 게 하나도 없다, 이런 주장이시고, 박용진 의원 말씀해 보세요.
네네. 그렇죠. 네네.
이게 저 상당히 피해의식이 강하신 것 같더라고요. 자유한국당 의원님들은. 근데 이게 지금 그 평창올림픽을 평양올림픽이라고 주장하시는 거는 자유한국당을 말고는 우리 국민 중에 아무도 없으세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너무 그 열 올리실 필요는 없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게 지금 뭐 남북 간의 공동 주최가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이 주최하는 올림픽에 북한이 아주 부분적으로 참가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북에서도 뭐 그 언론, 네, 언론을 통해서 북한 선수들이 참가했다는 걸 노동신문이나 평양방송이나 이런 데서 낼 거 아닙니까? 중앙통신이.
예,
그거 낼 때 대한민국의 평창에서 했다고 낼 거란 말이에요. 자기 선수들이 어떻게 낼 거고. 만일에요. 북한의 선수들이 일부가 참석하지 않았으면 북이, 북의 주민들이 평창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리는지도 몰랐을 것이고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도 전혀 없었을 거예요.
예,
북의 선수들 일부가 우리 올림픽에 참여함으로써 대한민국의 발전된 모습, 그 평창이라고 하는 중소도시 조그마한 데에서도 이렇게 훌륭하게 올림픽을 치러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는 건데요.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체제 선전을 한다고 그러면
아, 그런데 제가 요
저
대한민국이 한 열 배는 더해요.
말씀 하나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두 분 의원님 잠깐만요.
그,
이은재 의원 잠깐만요. 우리, 우리 토론해야 할 주제가 또 하나 있으니까 이 평창올림픽에 북한의 참가로 인한 여러 가지 일련의 행사들, 또 이 한반도기를 드는 문제 등등에 대해서 국제적으로 우리가 얻는 게 많으냐 잃는 게 많으냐에 대한 판단 차이는 우리 청취자분들이 하실 것 같고, 이번에 이제 개헌 문제 얘기하겠는데요.
네네, 네네. 네. 아, 네네.
자, 박용진 의원부터 개헌 어떻게 해가야 되는지 짧게 한 말씀부터.
음, 네.
아니, 저기 국회에 이제 개헌특위가 있었고요. 그 개헌특위가 이제는 이제 정치개헌, 정, 정치특위와 개헌특위가 합쳐져서 정개특위로 이제 가는데, 이 그 특위의 명단을 자유한국당 분들이 너무 늦게 내셨어요.
예. 예.
그러니까 좀 그, 그런 시간 끌기 때문에 좀 답답했는데 이번에 어쨌든 이월 말에는 하겠다고, 이월 말까지 자체적으로 개헌안을 마련하겠다고 하시니까 어, 기왕에 나서신 걸음 좀 제대로 국민들 뜻을 받들어서 개헌에 좀 적극적으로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예. 예.
지난 대통령 선거 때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대표의 공약사항이기도 했던 그, 저, 그, 우리 또 모든 또 우리 정당의 후보자들의 공약사항이 됐던 그 개헌과 관련해서 국민투표를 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가능하면 지방선거 때 같이 하는 것이 국민들이 바라는 바니까 또 적극적으로 같이 하면
네, 예. 좋다.
음.
좋겠고요.
이은재 의원 어떻습니까?
네, 그 사실 이 개헌은 저희 당에서 먼저 치고 나간 내용이죠.
네.
우리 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이제 지금 우리 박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계속해서 지방선거 때 같이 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예, 예.
근데 이거는 사실은 시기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작 중요한 것이 뭐냐?
예.
개헌의 내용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이 개헌하면 온 국민이 권력구조 개편을 떠올리는 상황이고, 또 정치권에서도 맨 처음에 이것이 시작이 된 게 뭐냐면 제왕적인 대통령제를 타파해야 한다.
예.
그래서 입을 모아 왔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제 이런 그 개헌의 논의를 시작을 한 것이고, 그런데 최근에 그, 그 민주당에서는 사 년 중임제 대통령제를 고집하고 문재인 정부가 계속해서 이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문재인 정부가 이 개헌 의지를 진짜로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상당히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럼 이은재 의원, 자유한국당이 선호하는 권력구조는 어떤 겁니까?
지금 이제 저희는 어 이제 아직 당론으로 어 어떤 것을 어떤 것을 선호한다 이렇게는 하진 않았어요.
네. 근데 뭐 이은재 의원 또 행정학 전문가시고 하니까 어떤 권력구조를 선호하세요?
그러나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이제 그동안에는 사실은 이제 내각제 부분도 좀 생각을 해봤고요.
예, 예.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저희가 당론으로 그 어떤 그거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논의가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아, 당론은 아마 조만간에 저희가 어, 저희가 지난번에 한번 일 차 워크숍을 했습니다.
예. 언제 당론을 정하게 되나요? 조만간. 예, 예.
지난주 월요일에 이십구 일에 한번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차 워크숍을 또 이제 할 겁니다.
예. 예.
그렇게 되면 어, 아마 상당히 그 좋은 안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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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그 의원총회를 진행을 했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은재 의원님께서는 일단 뭐 그 일단 개헌과 관련해서도 정부 비판을 우선적으로 <laughs> 하고 계시는데 저희가 오늘 시, 무려 세 시간, 네 시간을 토론했는데도 불구하고 음, <clears throat> 권력구조 문제를 어떻게 할 건지를 결론 못 낼, 내일 본회의 이후에 또 모이기로 했어요.
예. 어.
그래서 아직 저희도 당론을, 당론 토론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예.
개헌이라고 하는 게 권력구조가 중요하긴 합니다만 그것만 논의하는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사회권, 기본권 다양한 부분을 삼십 년 만에 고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논의까지 오늘 충실하게 다 진행했거든요.
예. 예. 예.
자유한국당이 그 나머지 공부를 좀 하셔도, 하셔서라도 진도는 빨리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아무튼 두 당 다 아직 당론은 없는 상태고 더 내부 논의를 하겠다는 입장인데, 이은재 의원 아까 시기보다 중요한 건 내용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내용이 잘 합의되면 지방선거 때 같이 하는 것도 가능하던 게 가능한 거죠.
네, 네, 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럼요. 네. 왜냐하면 내용만 있으면, 내용만 서로가 합의가 되고 정말 국민들이 원하는 개헌이 된다 그러면 그게 시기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네. 자, 두 분께 제가 하나씩 질문을 드려볼게요.
네.
이건 정말 교과서적으로 그냥 나오는 질문입니다. <laughs> 박용진 의원한테 던질 질문은 이 제왕적 대통령제의 어떤 권력 분산형이라고 하면 사실 내각제가 가장 권력 분산형이라고 하는 건 동의하시잖아요.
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여당이 그래도 유력하게 검토하는 사 년 중임제 갖고는 미흡한 거 아니냐라는 지적에 대해서 한번 답해 보시고, 반대로 이은재 의원한테는 근데 국민 여론조사를 해보면 내각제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답해 보시죠. 우선 박용진 의원부터.
그 우리 정부가, 우리나라가 채택하고 있는 대통령제는 사실 미국에서도 또 제왕적 대통령제의 원조라고 하는 프랑스에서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대통령에게 권한과 권력이 집중되어 있죠.
예.
뭐 단순한 예만 보더라도 그 미국 대통령은 그, 그 입법권, 그러니까 법안 제출권이 정부에 없고요.
예, 예.
예산 편성권도 갖고 있지 못합니다.
예.
어, 그런데 우리 정부는 지금 대통령 중심제라고 해서 확고하게 쥐고 있는 여러 가지 권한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저, 저희도 어떻게 국회로 권한을 가져올 것이냐, 감사원과 관련한 논의, 그 감사원을 따로 두는 것이 아니라 국회로 가져오는 문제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 예.
대통령의 권한을 또 어떻게 분산시킬 건지에 대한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또 대통령과 중앙정부가 쥐고 있는 권한을 그 지방으로 분산시키기 위한 지방분권형 개헌에 대한 고민도 같이 진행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그 사 년 중임제, 그러니까 사 년 중임제로 대통령 기, 그, 그 권력기관만 늘린다라고 하는 걸 보실 게 아니라 어떤 내용으로 대통령제를 가져갈 거냐라고 하는 부분도 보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 년 중임제라 하더라도 지금의 대통령 권력을 많이 빼는 사 년 중임제가 충분히 있다, 이 말씀으로 듣고, 이은재 의원, 예, 내각제 쪽 거론도 많이 해왔다라고 하시는데 국민 여론조사 해보면 내각제는 아주 싫어하는 여론이거든요.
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우선은요, 이 개헌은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이제 그, 그 여당이나 청와대에서 생각하는 거는 계속해서 관제 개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우리는 국민 개헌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제일 중요한 게 국민 개헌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국민들에게 여론조사를 했다.
예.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어, 내각제에 대해서 그렇게 반응이 많이 좋지 않았다. 그거는 이제 저희가 뭐 이제 여러 가지 공청회도 해봐야 되고, 그다음에 각 지역별로 다니면서 어, 지역에 있는 국민들의 그 여론을 전부 다 저희가 취합을 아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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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고 나서 하기는 하지만 이게 가장 중요한 거는 국민의 뜻이 어디에 있느냐.
예. 그러니까요.
네, 국민의 뜻을 우리가 받아, 그러니까 예를 든다 그러면 지금 이제 사 년 중임제, 지금 뭐 사 년 중임제의 어떤 제왕적인 성격을 뺀다.
예. 네.
근데 사실은 우리 미국 대통령 선거제에서 보지 않았습니까?
아, 근데 아무튼 여론을 보면 사 년 중임제 찬성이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상당히 이제 단순한 논리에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다음에 우리 미국식에서 이제 봤지만, 그러나 지금 이제 영국식 그 모델이라든지 또는 일본식 모델도 있지 않습니까?
어. 네. 그건 다 내각제죠.
네, 글쎄 그러니까 그 그런 모델, 그 내각제 모델이 있기 때문에 그런 모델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 국민들 그 공청회를 하고 그러면 조금 그 네, 달라질 가능성이 저는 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아, 국민들한테 더 알려주면 여론이 바뀔 수도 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아무튼 이 두 당은 지금 드린, 제가 드린 질문, 국민 여론 분포가 어떤지, 또 정말 권력 분산은 어떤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을 더 좀 해 가셔야 할 것 같네요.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두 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더불어민주당의 박용진 의원, 자유한국당 이은재 의원이었고요. 아마도 이제 국회 개헌특위나 이런 곳에서 지금 제가 이 두 분과 함께 나눈 이런 대화들이 가장 핵심적인 의제로 논의가 될 겁니다.